이 제품이 역대 가격을 이번 세일 기간 때 한 번 더 갱신을 해가지고 134달러에 구매가 가능한 그런 시점이 왔습니다. 지금 세일 하루 남았거든요. 기존에는 138달러인가 136달러인가 그랬는데 조금 더 가격이 내려와셔서 정말 구매하기 좋은 시점이 왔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기존에는 이제 한 20만원이었다가 한 19만원 정도에 구매가 가능했다가 19만원에서 한 18만원까지 또 저렴하게 내려온 것이라고 볼 수 있고, 이제 세일 하루 남았거든요. 하루 남았는데 이 제품 그냥 무지성으로 구매해도 좋지만 가격만큼 돈값을 하는 제품인지 아니면 돈값을 못하는 제품인지 제가 굉장히 딥하게 이번 영상에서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은 실제로 제가 써본 로봇 청소기 중에서 두 번째로 가장 오래 써본 로봇 청소기고요. 최소 반년 이상 썼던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 제품을 길게 써본 제가 어떤 것을 느꼈고 각종 스펙들을 보면서 어떤 게 우수했고 못났는지, 어떤 점이 큰 단점으로 다가왔는지, 그리고 이 가격대에 정말 괜찮은 게 맞는지 이런 것들을 한꺼번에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고요. 일단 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 가격대는 적수가 없는 게 맞고요. 이 가격대에 모든 성능을 지원하는 로봇 청소기는 없는 게 맞습니다. 최소 30만원대까지 올라가야 되는 거고요. 그런 점에서 있어서는 이 가격대에 구매할 만한 로봇 청소기는 이거밖에 없다가 결론이긴 합니다. 근데 왜 그럴지, 그리고 존알의 스펙은 과연 어떻게 되는지 제가 이번 영상에서 좀 딥하게 다뤄보도록 할게요. 가격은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결제 할인하고 그 다음에 여기 쿠폰 번호 보이실 거예요. 요거 17달러 할인되는 것도 제 고정 댓글에 남겨놨으니까 요거 보시면 할인 코드 같은 거 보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너무 잡설이 길었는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리세일에서 가장 많이 팔린 로봇 청소기를 꼽자면 히트보다는 이 제품이 훨씬 더 많이 팔렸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을 원룸, 투룸, 그리고 소형 평수에 사시는 분들은 이 제품에서 끝내셔도 마음에 드실 거고요. 그거보다 조금 더 괜찮은 거 가실 거면은 드리미 L10S 히트 가시면 됩니다. 존알이 이번 세일 때 굉장히 좀 각을 잡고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물걸레 같은 거, 롤러형 물걸레 청소기 구매하셔도 좋고요. 아, 요게 제일 좋은 제품이에요. 요것도 고정 댓글 남겨놨는데 구입하시면 될 것 같고, 한 가지씩 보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JONR P20 프로는 올인원 제품이에요. 올인원 제품이 뭐냐? 물걸레까지 세척을 해주고 온풍 건조를 해서 끝까지 다 말려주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올인원 제품 중에서도 가장 담백한 기능들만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보시는 것처럼 정수통, 오수통 들어가 있고 여기에는 더스트 백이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 자세히 보시면은 한 가지 단점이 있는데 자동 세제를 투입을 해주는 기능이 없습니다. 자동적으로 세제를 투입해주는 기능이 없기 때문에 물걸레를 세척할 때 일반 정수로 세척이 되거든요. 온수로 세척이 돼서 물걸레를 깨끗하게 빨아주는 것과는 약간 거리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JONR P20 프로를 구입하시는 분들은 보통 통상적으로 로봇 청소기 세제를 구입하셔서 정수통에 희석시켜서 사용하시는 경우가 많고요. 그러면은 물걸레를 조금 더 깨끗하게 관리를 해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곧 있으면 여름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물걸레에서 쉰내가 날 수 있는 확률이 있거든요. 그리고 만약에 걸레에서 쉰내가 난다면은 세탁기를 돌리시는 것도 괜찮은데 별도로 물걸레를 분리하시고 삶으시거나 아니면 간단하게 교체하시는 게 훨씬 더 낫습니다. 쉰내 나는 거 그거 복구하겠다고 이런저런 거 하는 것보다는 그냥 소모품이 굉장히 싸거든요. 그걸로 그냥 걸레 교체하시는 게 훨씬 더 낫습니다. 그리고 세척판 같은 경우는 요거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단순히 분리만 되는 플라스틱 세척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별도로 물때나 물얼룩 같은 것을 바닥을 긁어주는 기능은 없습니다. 요거는 중급기 이상 모델을 가셔야만 별도의 부품 구매를 통해서 지원이 가능한 기능이에요. 그래서 로봇 청소기 중에서 올인원 제품 중에서는 가장 수문장 역할을 한다라고 볼 수 있는 제품이거든요. 디자인은 이렇게 생겼고, 이게 보시는 것처럼 샤오미 제품이랑 굉장히 디자인이 비슷하게 생겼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샤오미 미홈 앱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앱 편의성은 그다지 썩 좋은 편은 아닌데 한번 적응되면은 뭐 쓸만한 수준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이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주요 센서는 총 3가지라고 볼 수 있어요. LDS 센서 들어가 있고 앞에 레이저 센서 들어가 있고요. 측면 센서도 한 가지가 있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레이저 센서, LDS 센서 다 들어가 있지만 회피력은 그다지 좋은 편에 속하지는 않습니다. 특히 이런 제품의 단점이 뭐냐면 앞에 있는 장애물의 높낮이를 제대로 측정을 하지 못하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높이가 낮은 장애물들, 그러니까 한마디로 책상 다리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니은자로 되어 있는 다리 같은 경우는 제대로 인식하지 못하고 부딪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JONR P20 프로를 구입하시는 분들 중에서는 여기 앞에 범퍼가 부딪히는 경우가 더러 있거든요. 위쪽 범퍼보다는 아래쪽 범퍼에 부딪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별도로 뭔가 완충할 수 있는 완충제 같은 거를 다이소에서 구입해가지고 붙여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 이유는 장애물의 단차를 인식하지 못하고 들이박는 경우가 더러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장애물 인식을 제대로 하지 못할 경우 생기는 단점이 부딪히는 경우도 있는데 뭔가 특히 뭐 양말이라던가 전선 같은 거를 이제 먹어가지고 청소가 스탑돼 있는 경우가 있다라는 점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제품은 기본적으로 좀 사기라고 생각이 드는 게 사실 여기서 물걸레 확장함이 없다고 하더라도 괜찮았을 제품이에요. 근데 원래 이 모델 같은 경우가 이 물걸레 확장함 기능이 작년만 하더라도 거의 플래그십급에나 들어갈 법한 그런 기능이었는데 이제는 여기도 기본적으로 다 탑재되어 있고 이게 탑재가 안 된 로봇 청소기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물걸레 확장함을 기본적으로 지원을 하고 있지만 측면에 바싹 붙어서 밀착해주는 정도와 성능은 아무래도 엔트리급이기 때문에 다소 떨어진다라는 단점이 있는데 없는 것보다는 훨씬 낫습니다. 그리고 존알의 큰 장점 중 하나가 저는 브러쉬를 꼽고 싶거든요. 이 브러쉬가 엉킴 방지 성능이 굉장히 또 좋습니다. 근데 이 브러쉬의 너비라고 해야 될까요? 그 좌우 너비가 좀 작은 편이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청소 효율이 그렇게 썩 좋은 편이라고 말씀드리기는 어려운데 이 가격대 제 생각에는 50만원 이하에서 엉킴 방지 성능은 제일 좋은 게 맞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나선형 구조가 나루알의 제로탱글 브러쉬였나 그거랑 동일한 방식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요거는 제가 길게 사용해보면서 처음 사용했던 일반 솔 브러쉬가 탑재된 그런 로봇 청소기들에 비해서 엉킴 방지 성능에서만큼은 정말 좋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단순히 엉킴 방지 성능만 좋은 게 아니라 나름 꽤 준수하게 이물질들을 흡입을 해주더라고요. 다만 이러한 엉킴 방지 브러쉬 성능이 좋은 그런 브러쉬들의 단점을 꼽자면 특히 카페트나 러그 같은 데 위에 있는 짜잘짜잘한 이물질들을 가져오는 물리적인 구조 자체가 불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환경에서는 다소 아쉬운 스펙이 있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쨌든 이거 엉킴 방지 브러쉬 성능은 굉장히 좋은 편에 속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가격대에 볼 수 없는 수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플래그십과 비교하기에는 무리가 있습니다, 분명히. 그리고 이어서 살펴보자면 뭐 흡입력 같은 경우는 사실 이 정도면 충분해요. 이 정도면 충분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카페트도 보통 이 초음파 센서라는 게 로봇 청소기 하단에 달려 있거든요. 그래서 카페트를 인식을 해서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카페트 부스트라고 해가지고 최대 흡입력으로 올려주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요게 보급형인 이 제품에도 들어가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LDS 센서는 뭐 요새 나오는 로봇 청소기들 다 들어가 있고요. 장애물 인식이 뭐 된다라고 되어 있는데 그렇게 썩 똑똑한 편은 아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도 불구하고 이 제품은 가격이 너무 저렴하긴 하죠. 그래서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런 전선까지는 제대로 피하기는 어렵고 양말도 피하기 어려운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좀 높이가 있고 어느 정도의 크기가 있는 장애물들만 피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물걸레 패드는 8mm 정도 리프팅이 되는데 요 수준은 10mm 정도 리프팅이 된다고 하더라도 어느 정도 두께가 있는 러그나 카페트에서는 질질 끌려다닐 수가 있습니다. 그 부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머지 요거 같은 경우는 물걸레 압력이 그렇게 높은 편에 속하지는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물걸레 청소 성능이 약간 불만족스럽게 발생을 할 수도 있긴 한데 그런 것들은 다회차 청소로 극복을 하시면 됩니다. 찌든 때도 마찬가지예요. 오랫동안 로봇 청소기를 사용해보니까 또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앞에 찌든 때가 있으면은 그것을 인식해가지고 다회차로 청소를 해주는 그런 플래그십에 탑재된 기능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 다르게 생각을 해보면은 보급형도 그것처럼 흉내는 낼 수 있을 것 같아요. 2회, 3회 청소 걸어놓으면은 언젠가 그게 지워지겠죠. 약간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앱은 기본적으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샤오미의 미홈이라는 앱을 지원을 하고요. 이 앱 같은 경우는 앱 편의성은 그렇게 우수한 편은 아닌데 못 쓸 정도는 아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적응되면은 사용하기에는 그렇게 큰 무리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뭐 딥 클리닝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사실 딥 클리닝까지는 아닌 것 같고요. 요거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물걸레는 일반수로 세척을 해줍니다. 요새 중급기나 보급기에도 물을 데펴가지고 온수로 세척을 해주는 기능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데 이 제품은 아쉽게도 그런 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세제를 조금 더 타셔서 사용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뭐 예를 들어서 홈백신, 아스토니시, 뭐 폴리보이 이런 서드 파티 제품군을 사용하시는 게 가성비가 조금 더 좋을 것 같고, 만약에 직구에서 사용하실 분들은 저는 개인적으로 나르왈 세제를 조금 더 추천드립니다. 그게 향기가 조금 더 낫더라고요. 그리고 제 채널에서도 세제 관련된 영상을 올린 적이 있었는데 여러 가지 써본 결과 세척력은 그렇게 큰 차이는 느끼지 못했던 것 같고 다양한 서드 파티 세제들은 어느 정도 세척력 수준은 보여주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서드 파티 세제를 사실 분들은 가성비랑 향기를 보고 결정을 하시면 저는 낫겠다라는 생각이 개인적으로 들더라고요. 이런 거는 여러분들의 몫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열풍 건조도 되어 있는데 일단 이 열풍 건조 온도 자체가 이 높은 편은 아니기 때문에 이러한 건조 온도 자체는 최장 시간인 2시간이 아니라 4시간으로 설정을 해주시면은 물걸레를 조금 더 바싹 말릴 수 있기 때문에 거기가 이제 축축해져서 자연 건조되면서 발생하는 그런 특유의 쿰쿰한 걸레 냄새 같은 걸 예방하려면은 반드시 건조 시간을 제일 길게 해주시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대용량 먼지 봉투 60일이면 무난하죠. 요즘에도 뭐 플래그십에 탑재되는 로봇 청소기들 같은 경우는 75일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긴 거는 뭐 120일 가는 것도 있는데 요거 먼지 봉투가 이게 굉장히 많이 모이기 때문에 60일 전에 갈아주시는 것도 소모품이 굉장히 싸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긴 하더라고요. 근데 꽉꽉 채워서 사용하셔도 저는 한 90일 넘게 사용을 해본 적도 있긴 한데 깜빡하고 저는 뭐 상관이 없더라고요. 뭐 앱에서 소모품 주기가 뜨거든요.
근데 저 그냥 그거 무시하고 깜빡하고 그냥 계속 써봤었는데 안에 뭔가 모이긴 하더라고요. 뭐 그런 방법도 한 가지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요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단순히 분리가 가능한 세척 보드라는 거, 별도로 자동 세척 트레이 기능은 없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자동 세척 트레이 기능 같은 경우는 여기 바닥 부분 있잖아요. 이쪽 바닥 부분에 요거를 뭐 싹싹 긁어서 먼지라던가 이물질 같은 거를 모아준다던가 뭐 물얼룩이 남지 않게 해준다던가 그런 기능이 있는 트레이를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물탱크는 4리터 무난하죠. 그리고 전반적으로 봤을 때 일단 말이 필요 없죠. 그냥 가격이 사기예요. 가격이 사기. 요번 세일 때 심지어 역대가를 두 번이나 갱신을 했기 때문에 이 제품을 구입을 안 하셨던 분들이라면 또 사골처럼 아주 푸 국물을 우려갖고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이긴 한데 괜찮습니다. 이런 단점을 모두 용서해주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가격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제품 가격에 비해서 성능이 이 인풋 대비 아웃풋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 ROI 뭐 이런 걸로 따졌을 때는 이 제품을 이길 수 있을 만한 다른 타사의 모델이 과연 있을까라는 생각이 예나 지금이나 여전히 있습니다. 134.9달러면은 이거 그냥 뭐 할 말이 없네요. 뭐 그렇습니다. 그냥 고민하시지 말고 로봇 청소기 사실 분들은 이거 사시면 될 것 같고, 요거보다 조금 더 좋은 제품 사시고 싶으신 분들은 그냥 드리미 L10S 히트 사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두 가지에서 끝내셔도 될 것 같고, 뭐 매번 하는 말씀이긴 한데 가격으로 들이밀면은 깔 게 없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모든 정보는 제가 편하게 여러분들이 가셔서 구매할 수 있게 고정 댓글 링크로 남겨놨습니다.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
영상에서 언급하거나 추천드린 제품은 모두 고정 댓글 링크에서 확인하실 수 있어. 꼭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고 가.